텅킹은 말과 정보로 사람을 속이고 선동하는 사회의 현실을 다룬 공연입니다. 괴벨스의 선전 전략을 바탕으로 현재에도 만연하는 여론 조작의 구조를 무대 위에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현 시대에 넘치는 정보 속에서 대중들이 스스로 진실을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환기시키는 것이 이 공연의 목적입니다. 사람들은 사실보다 자기가 믿고 싶은 이야기에 반응하고 불편한 진실은 진실이어도 외면하려고 합니다. 그 틈을 이용해 여론을 조작하는 세력들이 분명히 있고 결국 피해는 우리 대중들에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진실을 붙잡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텅킹에서 박정만 기자 역할을 맡은 차강석입니다. 조작된 현실 속에서 진실을 파헤치려는 그런 기자입니다. 그는 침묵하는 다수 속에서 말해야 할 것을 말하고 밝혀야 할 것을 끝까지 파헤치려는 그런 기자입니다. 그의 싸움은 지금 현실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네, 텅킹은 보수의 핵심 가치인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게 위협받고 있는지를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라고 느꼈습니다. 진실이 침묵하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작품이 관객분들에게 깨어있는 시선과 질문을 던지기를 희망하겠습니다.